외상으로 인한 망막 열공이 있습니다. 망막이 찢어지는 경우, 찢어지면서 이제 혈관이 약간 터지게 되면 망막 바로 옆에 있는 유리체에 떠다니는, 뭐 날파리 같은 게 떠다니는, 또 성 같은 것이 떠다니는 비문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비문증은 어, 노화로 인한 비문증, 또 과로 스트레스로 인한 비문증, 또 출혈로 인한 비문증, 혈관이 터지면서 어, 유리체에 떠다니는 경우, 또 포도막염증 같은 염증으로 인한 비문증으로 구분해서 치료하게 됩니다. 또 비문증의 원인에 따라서 치료하면 많이 좋아지고, 또 말방, 망막열공, 뭐 배드민턴 공에 맞거나 축구공, 주먹, 격투기 이런 거 하다가 터지는 경우, 망막혈관이 찢어지거나 터지는 경우, 어, 찢어진 데는 레이저로 이렇게 치료를 하지만 터진 피, 출혈되는 피, 그것은 어, 또 한방 치료를 하게 되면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. 비문증의 원인에 따른 치료를 하게 되면 많이 좋아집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